안녕하세요 님들, Parkha입니다. 네, 오랜만에 뵙, 뵙네요. 처음 뵙기도 하고요, 유튜브 영상으로는. 일단 제가 영상을 찍게 된 이유가 그동안 뭘 했는지 마카 그거에 대해서 궁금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네, 유튜브로 영상 찍게 됐습니다. 반갑습니다. 일단 제가 그동안 뭘 했냐면요, 음, 한 육 개월 됐죠? 제가 프로 딱 쉬게 된 지가. 일단 그 전에 그동안 어, 한 육 개월 됐는데 한 처음 한 이 개월 정도는 게임을 거의 안 했어요. 일단 그동안 게임 하면서 프로 하면서 몸이 너무 안 좋은 상태여서 운동을 좀 했습니다. 거의 운동을 아침 저녁으로 이제 두 탕, 두 탕씩 해서 이제 저의 그 썩어 빠진 이제 정신 상태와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 이나마 이제 회복하는 좀 시간을 가졌습니다. 가지다가 다시 이제 에이펙스 또 제가 애학기다 보니까 이제 에이펙스를 다시 돌아와서 이제 게임을 하는데 이제 문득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제가 원래 프로 생활 할 때도 생각을 했던 게 이제 어? 컨트롤러 한번 해볼까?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. 왜냐면 그 컨트롤러를 할 시간이 없었거든요. 프로 할 때는 휴가 때 말고는. 왜냐면 스크림이랑 이런 것들 항상 하니까 저희는 연습도 해야 되고, 그러다 보니까 아, 컨트롤러 한번 해봐야겠다, 한번 한번 좀 제대로 해봐야겠다, 좀 재미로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진짜 열심히 했죠. 컨트롤러를 한 열 시간 이상은 한 것 같아요. 네. 한, 한, 한 달 좀 넘게. 그 전에도 제가 컨트롤러로 일단 그 프로 할 때도 솔로 투 마스터까지는 딱 해봤는데, 근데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었어요, 솔직히 말하면. 지금도 그렇게 잘하진 않는데요. 근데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프레데터도 찍어, 찍, 찍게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또, 어, 좀 재미가 있더라고요, 컨트롤러가. 그리고 이번 시즌도 그렇게 해서 이번 시즌도 프레데터를 찍게 됐는데, 컨트롤러도 일단, 아, 일단 이게 근황, 근황이고, 일단 컨트롤러를 하게 된 이유가 가장 큰 거는 솔직히 말하면 컨트롤러가 좀 족같았습니다. 네, 솔직히 저만, 님들도 아시잖아요. 이 게임이 참, 네, 좀 그렇다는 거, 그런 부분에서 그래서 하게 됐는데, 일단 하면서 느낀 거는 진짜 컨트롤러가 사기긴 사기예요. 사기긴 사기인데 그만큼 노력이 엄청 많이 필요합니다. 진짜 하기 쉽지는 않다는 거. 근데 확실한 건 님들한테 많이 추천하긴 해요.
처음엔 어려운데 그 다음부터는 조작법만 익숙하면 되게 쉽습니다. 아, 쉽다, 아, 쉬운 게 아니지. 좀 훨씬 괜찮다 볼 수 있죠. 그래서 님들한테 추천 드리고요. 어쨌거나 앞으로의 계획은요, 일단 솔직히 계획은 뭐 앞으로 이제 랭크 방송, 랭크 방송이나 이제 이런 거를 조금 꾸준히 업로, 업로드 할 예정입니다. 이게 네, 업로드를 하려고 노력을 해봐야겠죠. 이 영상을 시점으로. 제 이, 제가 이 영상을 만약에 편집해서 올린다면 그게 약간 시발점이 될 수도 있겠네요. 출발을 하는. 어쨌거나 님들 앞으로의 행보 지켜봐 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